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큐티 본문은 출애굽기 35장 1절에서 19절입니다. 오늘 큐티는 안식일과 성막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말씀 질문입니다. 왜 안식일을 지켜야 할까요? 그러니까 모세는 이스라엘의 온 회중에게 하나님의 백성에게 전하라고 주신 말씀을 선포하면서 안식일을 지켜라 이렇게 명해요. 2절입니다. 엿새 동안은 일하고 일곱째 날은 너희를 위한 거룩한 날이 여호와께 엄숙한 안식일이라. 누구든지 이 날에 일하는 자는 죽일지니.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안식일 규례는 인간을 억압하고 규제하려고 주어진 게 아니라 인간의 유익을 위해서 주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안식일을 준수한다는 것은 곧 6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신 하나님이 이 세상의 창조주이심, 그리고 자신들이 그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거죠. 아직 하나님의 백성인 내가 안식일을 준수하는 것은 여러분 나의 신앙을 나타내는 척도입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하나님이 명하신 성막 건축을 위한 헌물에 대해서 말하죠. 4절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이 이러하니라 이르시기를. 그러니까 여기에는 성막을 건축하는 일에 소수의 사람만 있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 온 회중이 참여해야 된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는 거예요. 성막은 여러분 단순한 건축물이 아니에요. 그것을 넘어서서 이스라엘 공동체에 하나님이 함께 거하시고 그들을 만나시는 장소라는 거죠. 따라서 성막을 짓는 일에 한 사람이라도 무관심해서는 안 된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여러분 특정한 사람이 아니라 어떤 사람, 선택된 사람, 뭐 이렇게 막 세워진 사람만이 아니라 공동체 모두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서 협력해야 하는 것이 너무 중요한 거죠. 성막을 덮을 막들과 덮개, 갈고리, 널판, 띠, 기둥, 뭐 받침부터 제사장 아론과 그 아들들의 성의에 이르기까지 성막의 기구들이 구체적으로 탁탁탁 이렇게 열거되죠. 성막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장소이기 때문에 그 안에 작은 기구 하나하나에도 의미가 있다는 뜻인 거예요. 또한 제사의 주된 일이 행해지는 번제단이 있는 성막의 들에는 부속기구가 굉장히 많았는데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정결한 마음으로 예배드리고자 할 때 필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처럼 하나님을 섬기는데 다양한 기구가 여러분 필요하잖아요. 엄청 많은 기구들이 필요하잖아요. 그것처럼 모든 성도는 각자 자신을 거룩히 구별해서 예배를 위해 한 마음으로 섬겨야 된다는 뜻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주일 예배를 나의 신앙 고백으로 잘 지키고 있습니까? 교회 공동체 일을 나의 일로 여기면서 기쁨과 감사함으로 참여합니까? 오늘의 온 포인트입니다. 공동체 안에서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공동체 안에서 함께 예배 드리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주일 예배가 주님의 부활하심과 함께 내가 주님의 자녀요, 백성임을 고백하는 거죠. 뿐만 아니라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함께 한 마음 한 뜻으로 드려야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 나라 백성됨을 고백하면서 공동체를 위해 기도하고 축복하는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내가 교회 공동체 안에 속하게 하시고 속회 공동체 안에 속하게 하시고 선교회 공동체 안에 속하게 하시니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아버지, 내가 교회 공동체 일원으로 주님께서 맡겨주신 일들을 감당할 때에 특정한 한 사람만 일하면 된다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교회니까 교회를 위해 일해야겠다. 나도 공동체니까 공동체를 위해 일해야겠다. 마음을 먹게 하시고, 뿐만 아니라 주일에 공동체에 나와서 예배하는 것이 우리의 성막의 기구들처럼 우리의 모든 것을 다하는 주님의 마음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주일 예배에 나와서 잘 예배할 수 있도록, 공동체로 예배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